오늘도 온화한 날씨 속에 바깥 활동하기 좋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서울 기온이 영하 일 점 일 도로 출발하는 등 춥지 않았는데요. 한낮에는 칠 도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예년보다 또 어제보다 더 포근하겠습니다. 다만 중부지방 곳곳에 미세먼지 농도가 평소보다 높게 나타납니다. 이 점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현재 전국에 구름이 제법 끼어 있습니다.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비나 눈이 살짝 내리고 있는데요. 이 비와 눈도 곧 그치겠고 전국적으로 더욱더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. 다만 낮 동안에도 곳곳에 옅은 안개나 이 안개와 대기 중에 먼지가 뒤엉킨 연무현상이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. 서울 칠 도, 청주 팔 도, 광주 십 도, 부산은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립니다. 중부지방은 낮부터 오후 늦게까지, 충남과 남부지방은 밤에 비나 눈이 오겠고요. 이 비와 눈이 그친 뒤 주말에는 반짝 날이 춥겠습니다. 하지만 일요일부터 다시 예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